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쁘허입니다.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커버송에 들어갈 그림을 가지고 왔어요. 와! <laughs> 이번 연도 할로윈은 제가 커버송을 준비해 보았는데요. 커버송 업로드 날짜는 31일로 정했답니다. 그래서 10월 31일에 영상이 올라가니 커버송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보고 싶으신 분들은. <laughs> 그래서 이번 영상은 그 커버송의 썸네일 부분이에요. 일단 이 곡은 어떤 곡이냐면 그 아마츠키님의 마리오네트 러버즈라고 해서 마리오네트 연인들이라고 하는 노래를 제가 한번 커버해보았어요. 커버송이라고 설명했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영상 가서 쁘허님 노랜데 왜 따라했어요? 이러는 시청자 이제 없겠죠? <laughs> 몇 년째인데, 공지한 지 몇 년째인데 벌써 그러는 시청자가 있단 말이야? 도리도리. <laughs> 그럴 리 없어. <laughs> 그렇지 않을 거야. <laughs> 아무튼 그래서 오늘 영상에 저를 남자로 그리고 태경이를 여자로 해가지고 약간 남자 입장의 노래이다 보니까 한번 오랜만에 이렇게 성별을 바꿔서 한번 그려보았습니다. 예. <laughs> 일단 전체적인 분위기나 캐릭터들 되게 이쁘게 잘 그려져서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요. 오늘 영상이 너무너무 좋으셨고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10월 31일에 올라가는 마리오네트 러버즈 커버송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 아무튼 저는 여기서 물러갈게요. 그럼 모두 안녕!